짜잔. 유튜버 같은데? 약간 먹방 유튜버 같은데?
그러니까.
아, 맛있겠다.
네.
아, 남의 떡이 커 보인다. 이거 맛있겠노? 맛있어 보인다. 블루베리 베이글입니다. 난 내 거 먹어야지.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드세요.
맛있다. 와우, 냄새가 너무 근사하다. 와우.
너무 포기하지 말아요.
<laughs> 와, 맛있겠다. 안녕. 완연한 가을이죠?
오늘도 뭐 아침에 일찍 뛰고 저녁에 뛰러 가면 되니까.
또 뛰겠다고요? 정말.
진주풀.
<laughs> 갑자기 카메라를 들었는데, 아니, 진주 풀 목표 얘기가 나와가지고 안 찍어둘 수 없잖아요. 이런 거 다 기록이 된단 말이에요. 네, 오빠 진주 풀 목표가 어떻게 되시죠? 지금 말해놔야 돼요.
330, 330, 330.
330요?
네.
5분 언더로 계속 뛰어야 되네요.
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할 수 있을 것 같던데 오빠는 되게 무난하게.
거의 딱 한 달 남은 시점에. 네.
진주 풀 나가시잖아요.
맞습니다. 예.
<laughs> 목표가 어떻게 되시죠?
진입풀 서브 3 하고 싶습니다.
<laughs> 잘 알겠습니다.
네.
모닝 런 하러 가시죠.
네, 화이팅.
저희는 이제 모닝 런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네.
야호. JTBC 마라톤 다다음 날. 사람 왜 이렇게 많죠? 보조 경기장에?
안녕하세요.
<laughs> 명수환이와 함께하는 회복런.
안녕하세요. 정재민이.
안녕.
1일 PD 체험.
아, 네. PD가 질문을 잘 해봐.
네. 오늘 몇 킬로 뛰신다고요?
5km? 많이 뛰면 7km? 뛰려고요.
다리는 좀 어떠시죠?
그래도 많이 풀린 것 같은데. 작년에는 아예 못 걸었거든요, 일주일 동안. 풀코스 뛰고.
네네. 네.
그래도 올해는 바로 다음 날인 어제 회복런도 하고, 오늘 아침에 모닝런도 하고, 오늘 저녁에도 뛰고.
이야.
마라토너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뛰어봅시다. 화이팅!
파이팅!
네.
네.
명수환이는 오늘 얼마 뛸 거죠?
저는 한 7, 8에서 한 많으면 한 10km 정도 뛰겠습니다.
너무 무리하시는 거 아닌가요?
야, 그 정도 뛰겠습니다. 천천히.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네.
신발이 아주 영롱해 보이네요.
네, 새로 샀거든요.
추천하시나요?
한 번밖에 안 신어봐가지고 근데 좋은 것 같아요. DB8 나이트로 엘리트 3가 그렇게 좋답니다.
그건 어디서 들으셨죠? 그런 정보를.
그거요? 그거 제가 그냥 찾아봤는데 <laughs>
<laughs> 제가 그냥 찾아봤는데요. 그래.
그렇게 좋답니다. 그게 평이 메스스보다 좋다 이런 평도 있더라고요.
오. 나도 카보나 사야 되는데.
근데 이거는 구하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
디나일은.
뛰러 가봅시다.
네, 짱참님.
네. 임자. 수요일 명마훈련에 왔습니다. 이것을 보시겠어요? 명마에서는 서브 3를 하면 현수막을 걸어주거든요. 여자는 330을 서브 3로 치고. 열심히 해야 되겠다. 다음에 서브 3 하셔서 여기 축하합니다.
네, 네네.
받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말고. <laughs>
미음으로 고쳐야 돼요.
다음번에 나도 330 언더 하고 미음으로 고쳐가지고 <laughs> 제대로 현수막 걸어야지. 이야, 너무 멋지다. 저는 조깅을 했어요. 짜잔. 사진을 찍고 있어. 명수환이 축하해.
축하합니다, 짱참미님.
예. 짱참미. 전 참기름 할 때 참이라고요.
<laughs> 그렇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명마.
정말.
너무 잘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11월 8일 금요일입니다. 아침 8시 반 정도 됐고 모닝런이 없었어요. 어제 늦게까지 지인들이랑 밥 먹고 한다고. 그래서 오늘 모닝런을 안 잡았거든요. 그래서 조금 늦은 모닝런 하러 갑니다. 일단 뛰러 가보도록 할게요. 불곡산 한 10km 정도 뛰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아직 7시 반이 안 됐어요, 오전. 진짜 뛰기 싫어. 오늘은 진짜 뛰기 싫은데 어거지로 간다. 아, 요 앞에 주차를 해놓고도 집에 돌아가고 싶었어요. 근데 명수환이 아, 절대 안 된다. 무조건 뛰어야 된다. 조금이라도 뛰어야 된다고 해서 지금 어거지로 질질 끌려가는 중. 진짜 뛰기 싫어. 진짜 뛰기 싫어요. 뛰기 싫은 것과 별개로 아름답네요, 보조 경기장은. 사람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아우, 뛰기 싫어. 오늘 이야기에 세 가지 주제가 있어요. 어제 정했어요. 첫 번째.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누구시지? 누군지 모르는데 인사했어. 아, 총무님이시구나. 오늘의 이야기 세 가지 주제. 첫 번째는 다이어트입니다. 다이어트란 무엇인가? 철학적인 이야기를 할 거고요. 두 번째, <laughs> 겨울철 훈련에 관하여. 그러니까 언덕 질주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세 번째 뭐였더라?
세 번째요.
분명히 적어서 보냈는데 명수한테 이거 세 개 이야기할 거다 이렇게.
기억이 잘 안 나요.
관심 좀요. <laughs> 아, 뛰기 싫어 씨. 낙엽이 참 예쁘죠?
러닝 끝나고 커피 마시러 왔습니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시간.
예. 아, 예. 아, 예. 지금 거의 다 지어.
명마 훈련에 왔습니다. 7시 땡 되자 바로 시작. 오늘은 명마 뭐야? 뭐지?
LSD.
아, 말이 생각이 안 나. 오늘은 명마 LSD가 있는 날입니다. LSD는 처음이라 가지고 떨리네요.
택시 타고 올라오고 생겼다. 그러면 나 언니 따라가야겠다.
근데 슬로우가 아니요.
11시까지 집에 가야 되는데. 그 전까지는 가자 우리.
가는 페이스가 500이고 돌아오는 페이스가 430이라는데 말도 안 돼.
마지막
명마에서의 첫 LSD입니다. 다들이 속도로 뛰면서 말을 하고 있어. 아, 힘들어. 엄청 천천히 가시는 거래요.
뛰기도 바쁜데 폰 뭘.
저 유튜브 해가지고요. 아, 뛰기도 바쁘긴 하네요. 휴, 내려가자. 어딘지 모를 곳에 나고 했습니다. 아, 발목이 아파가지고 더 뛸 수가 없어요. 지금 풀코스 뛰고 난 이후에 계속 오른쪽 발목이 아픈데 일단은 뛸 수 있는 만큼 뛰었거든요. 한 6km? 그래서 다시 돌아가려고 합니다. 혼자서 이제 천천히 돌아가 보겠습니다. 안녕. 라고 하고 돌아가는 길 너무 아름답지 않나요? 아, 발목이 아파가지고 너무 힘들어. 안 그랬으면 좀 따라갔을 텐데. 빨리 회복하고 언젠간 이 32km 코스라고 하더라고요. LSD가. km 코스를 처지지 않고 따라가는 것을 훈련 목표로 삼아 보겠습니다. 저 혼자 천천히 돌아가 볼게요.